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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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인천대학교 홍보대사 드림이 조양교.
고기범입니다.
저는 21기 드림이 최희연입니다.
저는 21기 드림이 김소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림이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Q&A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그럼 Let's go!
자, 그럼 보러 가실까요?
드림이는 서류와 모든 면접을 다 통과하고 나서 한 학기 동안 수습 활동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저희 드림이는 SNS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만큼 카드뉴스 제작하기 미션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블로그 포스팅 관련 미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림이 채널 있잖아요. 거기에 올라갈 동영상 제작하는 것도.
팀 프로젝트로 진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림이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캠퍼스 투어 미션까지 있었는데 이 캠퍼스 투어 미션은 필기, 실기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미션을 수행했었습니다.
이게 매년마다 수습 활동이 달라지는데요. 올해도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충분히 유동적으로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림이 스펙 많이 보나요?
희연 드림이는 스펙 많으셨나요?
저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고등학교 졸업했다는 것밖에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도 특별한 스펙은 없었어요. 참고로 외모도 보지 않는다는 점.
근데 뽑고 보니까 괜찮은 거지. <laughs>
저는 남들처럼 영상 제작이나 블로그 제작 이런 특별한 스펙은 없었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이런 학생회 활동을 바탕으로 저희 자신감을 기반으로 지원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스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드림이 하면서 대외활동 할 수 있나요?
드림이 하면서 대외 활동은 사실 드림이 활동이 우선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드림이 활동에 영향을 주는 대외 활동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알바는 드림이랑 병행을 할 수 있다면, 지장이 가지 않는다면, 회의 일정에 차질이 없다면 가능하겠지만 차질이 분명 생기기 좋기 때문에.
아마 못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든 활동에 있어서 드림이 활동에 업무에 지장이 간다면 그러한 활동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드림이는 전부 인싸인가요?
인싸요?
제가 봤을 때 저보다 희연 드림이가 너무 인싸여가지고 저만 빼고 또 다 인싸다. 이래요?
저는 완전 파워 E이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그런 거 좋아합니다. 전 인싸인 것 같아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쵸.
저도 이제 MBTI가 I로 시작하는데 저도 되게 엄청 소심하고 되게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네.
근데 드림이 하면서 이제 많이 바뀌기도 했고 저처럼 소심하신 분들도 충분히 드림이 활동 하실 수 있습니다.
드림이 경쟁률은 어떤가요?
경쟁률 혹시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
저도 경쟁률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본 바가 없지만 5에서 6대 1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경쟁률에 연연하지 않고 본인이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 뽑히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남자분들은 보통 지원을 그렇게 많이 안 하셔가지고 오히려 남성분들이 이제 조금 더 지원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남자분들 꼭 지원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많이 해주세요.
드림이가 알려주는 면접썰, 수습 때 자기 경험은 무엇인가요?
면접썰 있으세요?
저는 수습 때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저는 동영상 제작에서 우수팀으로 선정이 되었어요. 진짜 열심히 동영상 제작을 했는데 그때 편집 때 카페에서 전날부터 그 다음 새벽 첫 차를 타고 집에 갔어요. 잠도 못 자고 열심히 편집하고 제출하고 울면서 <laughs> 열정, 진짜 열정, 열정, 열정.
파워 열정. 마지막 PT 면접을 하잖아요, 저희가.
네, 맞아요.
PT 면접을 하려고 PPT를 딱 켰는데 끝날 때쯤 되니까 갑자기 컴퓨터 화면이 꺼진 거예요. 화면이 갑자기 꺼져서 어떡하지 하고 그 눈을 동공지진 일어났는데 다행히도 그냥 계속 진행하라 이렇게 선배 드림이께서 말씀해주셔서 무사히 진행을 끝내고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캠퍼스 투어 시연 수습 평가를 이제 집에서 동영상으로 이제 한 큐에 우리 학교 건물을 다 소개하는 동영상을 찍어서 제출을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제가 집에서 진짜 열심히 찍고 있었어요. 방에서 이렇게. 근데 한 20분 정도 찍어서 이제 거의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딱 방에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하면서 끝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 한 3번인가 4번을 다시 찍었다.
음.
기범 드림이는 있나요?
저는 제가 수습 때는 아니고 제가 면접 때 그때 다대다 면접이었는데 그때 저만 이제 PPT를 준비를 안 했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래서 제가 그냥 갖고 있는 자료만 제가 설명을 하고 나머지 이제 예비 드림이 분들이 이제 다 준비를 하셨다고 그러고 저는 아, 난 역시 우물안 개구리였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약간. 하지만 저는 자신감 하나로 밀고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 역시. 그쵸, 그쵸. 역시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걸로.
네네네네.
드림이 하면서 후회하나요?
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다른 활동을 하기에 드림이 일이 좀 많아서 시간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드림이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보람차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기범 드림이는 후회하시나요?
저는 절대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드림이 활동을 하면서 저희 과 말고도 다양한 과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었고 또 남들이 하지 못하는 활동들 저희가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영상 촬영도 하고 콘텐츠 제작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이 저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이거 하면서 느꼈던 게 나중에 정말 어떻게든 나한테 큰 도움을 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너무 무섭게 겁먹지 말고 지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예비 22기 드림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한마디 하시죠.
열정을 가져라. <laughs> 열심히 해라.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아니고 정말 열정을 갖고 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겁먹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맞아요. 저희도 여기 있잖아요.
맞아요. 저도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네, 지금까지 드림이에 관해 Q&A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더보기란에 있는 저희 SNS 주소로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
그럼 안녕!
안녕!
오늘은 저희가 인천대학교 홍보대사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셨던 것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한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처음 다시 한 얘부터 다시.
아, 야.
한번 박수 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기부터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 지원하세요.